동아시아사 수능특강 6강 문풀 4. 자, 계속해서 이어서 실전 문제 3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서 비판하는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고르게 되어 있네요. 왼쪽에 있는 사람이 그는 우리나라 백세의 원수입니다. 다행히 도쿠가와 씨가 그를 따르던 세력을 멸망시킨 다음 우리나라 왕릉 파헤친 사람을 처형했고 또 그때 전쟁에 나선 그의 부하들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도쿠가와 씨와 화해를 맺었고 양국 사이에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하네요. 도쿠가와 이에야스 전에 집권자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임진왜란을 일으킨 백세의 원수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막부와 함께 그 기유약조 및 국교를 재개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어쨌든 임진왜란의 원흉을 죽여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왕릉 파헤친 사람, 정확히 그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처형해서 이제 조선과 다시 재개할 의지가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그런 과정도 있었었어요. 어쨌든 이 사람이 답하네요. 그는 전쟁을 일삼고 무력을 남용하여 죄 없는 이들을 많이 죽였습니다. 그의 가문은 천벌을 받아 지금 남아있는 후손이 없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병으로 죽고 난 다음에 그 아들인 히데요리가 그 다음 집권자가 됩니다만 도쿠가와 씨와 오사카성 전투에서 도요토미 히데요리를 이제 제거를 하게 되면서 이제 이에야스가 에도막부를 개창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선지를 이어서 보겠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에 대한 설명이니까 3번이 맞겠죠? 이로 인해서 병농 분리의 질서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1번 남북조 내란의 혼란기를 수습하였다. 앞문제에서도 나왔지만 무로마치 시대 60년간의 남북조 내란 혼란기 통일한 사람 세 번째 쇼군 아시카가 요시미츠입니다. 그가 통일한 연도는 1392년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명나라와 조공 책봉 관계 드물지만 맺게 되고 일본 국왕으로 책봉받고 가마무역을 시작하게 되죠. 2번 오삼계 등이 일으킨 반란을 진압하였다. 오삼계, 상지신, 경정충 등이 일으킨 3번의 난, 반청 반란입니다. 청나라 강희제 때 1681년에 진압이 되고요. 4번 팔기제를 정비하여 군사력을 강화하였다. 여진족의 누르하치입니다. 5번 고케닌을 슈고로 삼아 지방에 파견하였다. 가마쿠라 막부 시대에 쇼군과 직접적인 주종관계에 있는 사무라이들을 고케닌이라고 했고 그들을 지토나 슈고로 임명해서 전국에 파견을 하는 거죠. 다음 문제 내려가겠습니다.
다음 교지가 내려질 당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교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왜적에게 잡혀간 백성의 죄는 묻지 않으며 왜적을 잡아오거나 포로로 잡혀있는 우리 동포를 데리고 나오면 양반이건 천인이건 상관없이 벼슬 시켜주겠다. 얼마 전 명군과 합세하여 평양을 되찾았고 조명연합군의 평양성 전투네요. 곧 그 여세를 몰아 외국까지 쳐들어갈 계획도 있으니 그 전에 서로 연락해 빨리 왜적의 손에서 빠져나오라 라고 하네요. 국가에서 내린 명령서인 거죠. 왜적 잡아와라. 그리고 왜적의 손에서 빠져나와라 라고 백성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조명연합군의 평양성 전투니까 임진왜란 당시에 답을 고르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요, 2번입니다. 관군을 도와 일본군과 전투를 벌이는 항왜. 일본도 전국 각지에서 백성들 징발해서 이제 조선으로 침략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일반 백성 중에는 전쟁을 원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 끌려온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항왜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이다? 네, 사야가 김충선이다 라는 겁니다. 오답을 보겠습니다. 1번 사르후에서 명군과 싸우는 후금의 군대. 광해군의 중립외교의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과 후금 사이에서 벌어진 전투예요. 1619년에 사르후 전투가 있었고요. 광해군은 여기서 강홍립을 파병을 했고 그는 투항을 하게 됩니다. 3번 세키가하라 전투에 참여한 도쿠가와의 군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세키가하라 전투 1600년에 이 전투를 통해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전국의 패권을 쥐게 됩니다. 4번 군대를 이끌고 스시마섬 정벌에 나선 조선의 장수. 조선 세종 때 이덕무, 이종무죠. 이덕무는 실학자고요. 이종무를 시켜서 스시마섬 정벌을 하게 됩니다. 1419년 15세기가 됩니다. 5번 연포에서 일본인의 통상을 허용하는 조선의 국왕. 조선 세종 때 삼포를 개항하게 됩니다. 부산포, 제포, 연포인데요. 다 부산 근처고요. 1426년 삼포 개항을 하게 됩니다. 5번 가겠습니다. 네, 이건 역시 임진왜란에 대한 자료를 주고 있어요. 사료를 먼저 보면요. 전쟁이 시작될 무렵 우리나라에는 원래 조총이 없었고 사용 방법도 몰랐다. 그래서 임진왜란 처음 터졌을 때는 사실 조총을 처음 본 거였죠, 조선군은. 그런데 이 중간에 조총 제작법과 훈련을 하게 됩니다. 조총 제작법을 알고 있었던 그 항왜, 사야가 김충선은 병마절도사에게 처음으로 조총 제작법을 가르쳤다. 이에 조정은 훈련청을 설치하고 항왜 300여 명을 모집하여 화약을 만들고 화포를 만들었다. 임진왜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됩니다. 답은 4번이에요. 명이 처음에 원군을 보낼 때 명분은 조공국을 보호한다, 중화질서를 유지한다라는 거지만 실제적으로는 자기네 나라를 보호하기 위한 거였죠. 베이징의 울타리가 되는 랴오둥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목적이었고요. 나머지 오답을 보면 1번 몽골이 화북을 차지하는 결과를 낳았다. 요거는 원나라의 오고타이칸이 금을 멸망시키고 난 다음이에요. 금나라가 화북 전체를 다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금을 멸망시켜야 화북을 차지를 하겠죠. 1234년이고요. 2번 전연의 맹약을 맺어 전쟁이 종결되었다. 이거는 중국의 송과 그 거란 사이에 있었던 맹약인 거죠. 1004년에 맺었고 송나라가 세패, 비단과 은을 바쳐야 되었던 그런 맹약입니다. 3번 조선에서 북벌론이 대두되는 계기가 되었다. 병자호란 이후 첫 번째 효종 때에 있었고요. 효종 다다음 왕인 숙종 때 중국에서 청나라 강희제 때 3번의 난이 일어난 것을 계기로 한 번 더 대두되기는 합니다. 마지막 5번 모문룡은 명나라 장수예요. 우리나라 압록강 끝에 철산 가도에 눌러 앉아서 각종 지원을 받아먹으면서 수탈을 부렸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 모문룡에 대한 지원이 원인이 된 건 서인의 친명배금 정책이니까 1627년에 정묘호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